의사도 똑같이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의대 광풍이 불어서 지방에 있는 모든 의대까지 다 차고 나서 서울대 공대부터 시작을 한다 라는 이 황당한 상황이 사실은 의사가 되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이 나는 헌신적인 소위 슈바이처가 되겠어, 아니면 요새 흔히 말하듯이 필수 의료, 바이탈과 필수과를 하겠다라고 하는, 돈을 버는 걸 떠나서 내가 어떤 숭고한 헌신을 하고 뭔가 진정성 있는 의사로서 인간에 대한 어떤 도움을 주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터지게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를 갈아 넣어서 의대를 가려고 인기가 이렇게 올라갔을까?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죠. 나는 그냥 적당히 내 능력을 가지고 좋은 직업인이 돼서, 근데 그게 하필 의사가 돼서 그 의사로서의 직업 윤리 속에서 충실히 역할도 하고 돈도 벌고 존경도 받을래 라고 해서 사람들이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갑자기